두루두루 평안하시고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요즘 많은 국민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정치가 국민을 걱정하고 염려해야 되는데 거꾸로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고 염려하는 시대가 되었다. 수사한 검사를 탄핵을 하고 감사원장을 탄핵을 하고 자기네들이 원하지 않는 판결을 내렸다고 해서 대법원장을 탄핵하고 특검을 한다고 윽박지르고 사법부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천시민 여러분, 이러한 입법 독재 민주당에게 이 정권을 맡겨서야 되겠습니까?